오늘은 청양고추 짬뽕 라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뚜껑을 완전히 떼내고 청양고추 블럭하고 액지스프를 넣은 다음에 흐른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정도 눌러주시면 돼요. 만약에 전자레인지 없는 경우에는 어, 사 분 정도 두셨다가 잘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. 오늘 같이 먹을 것은 무청, 된장지짐, 그리고 김치. 오늘 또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일단 깍두기 먼저. 깍두기가 이제 오래돼서 아삭거리는 소리가 안 나죠? 자, 오늘, 오늘의 새로운 찬. 음, 그냥 밥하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 그 무청이라고 해야 되나? 무, 무청 된장 지짐. 청양고추 짬뽕이라고 돼 있는데 글쎄요, 면만 먹었을 때는 그닥 매운지를 모르겠어요. 엄청 뜨겁네요.
음. 그냥 뜨거운 밥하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칼슘, 칼슘의 왕 멸치. 음. 몇 번 뜨면 진짜 다 없어져요. 한 세네 번, 네 번 뜨면 없어지나? 보세요. 몇 번 뜨는 데 없죠? 아, 그래서 컵라면 하나로는 부족해요, 항상. 자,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아, 초록색 그 청양고추 라면하고 좀 다르게, 음, 좀 깔끔하기도 하지만 칼칼한 그런 맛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. 밥을 말아볼게요. 자, 이제 네 차례다. 자, 여러분. 아, 안 하고 그냥 먹을게요. 음, 좀 그 청양고추 맛 나면서 칼칼한 맛도 나고, 약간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약간 빨그런 거 좋아하잖아요. 빨그런 음식. 음, 짬뽕 맛도 좀 나고 그래요. 음, 너무 커. 그래도 먹어버려, 한 입에. 난 허당이니까. 음, 이거 진짜 굿.
오늘도 칼칼하고 깊은 맛이 나는 청양고추 짬뽕 아주 땀을 줄줄 흘리고 먹었거든요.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